안녕하세요. 강남역 일 번 출구 일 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파리바게뜨로 월 천만 원 정도 벌려면 이런 자리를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제가 뭔 이야기 했었죠? 댓글이 많이 달리면 월 이천 버는 자리는 이런 자리입니다 라고 소개하겠습니다 라고 했죠. 그런데 이번 영상은 월 이천 버는 자리가 아니라 다른 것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댓글이 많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어, 참 녹화를 하는 지금 이 시점은 댓글이 몇 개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영상을 촬영하는 겁니다. 앞 영상에 댓글이 스무 개 달리면 제가 어, 월 매출로 이천, 아, 월 수입 이천만 원 파는 자리 어딘지 한번 조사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럼 뭐 할 거냐? 파리바게뜨 폐점 사례를 한번 분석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이야기가 쉽지가 않죠. 누군가는 아이고야, 그렇게 큰 돈을 들여서 투자를 했는데 문을 닫았는데, 그죠? 그걸 그냥 이야기를 이렇게 떠들어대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그 점포와 관계된 분이라 하더라도 제가 그 선생님의 어떤 그 사장님의 그 어떤 문을 닫고 그 마음 아팠던 것을 어, 이야기거리 삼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성공 사례도 중요하지만 또 잘 안 됐던 그런 실패 사례도 좋은 공부가 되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만 어, 활용하기 위해서 말씀드린다는 것, 굉장히 거슬리고 불편한 이야기일 줄 잘 압니다만은 그러더라도 좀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특히 이제 제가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또 매출이 좀 부진한 점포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할까 하는 생각도 했는데, 영업을 하고 있는 점포는 하지 않는 것이 예의겠다 싶어서, 그래서 영업을 하지 않는 점포, 폐점을 한 지 좀 시간이 지난 점포, 그런 점포들 위주로 세 개만 뽑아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도 이런 이야기 하는 것은 편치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어, 실패 사례도 보고 성공 사례도 보고 두 개를 다 보셔야 공부가 될 거기 때문에 그런 취지로 말씀드린다는 것 거듭 말씀드리고, 관계자분께서는 좀 넓은 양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파리바게뜨가 월 매출이 사천만 원 정도 될 때 손익이 얼마나 되느냐. 하루 매출로 백삼십만 원 정도죠. 그럴 때 물품대가 이천사백만 원, 인건비 뭐 이렇게 쭉 빼고 월세가 이백만 원이다 할 때 점주 수익이 사백만 원이 채 되지가 않죠. 그런데 파리바게뜨가 들어가 있는 자리인데 매출 임대료가 스무 평이 넘는 가게일 건데 이백만 원 하지 않겠죠. 최소한 삼백은 할 거 아닙니까? 어지간한 자리면. 그러면 이제 가맹점주님 수입이 이렇게 나빠지게 됩니다.
자, 이건 뭐 지금 인건비를 감안한 거지만 뭐 인건비를 더 낮춘다 하더라도요. 지금 매출 대비 십삼 퍼센트 잡았는데, 어, 사실상 오백만 원보다 더 낮게는 힘들 것입니다. 자, 뭐 과거 사, 인, 매출로 하더라도 과거의 어떤 그 인건비 수준으로 하더라도 오백보다 더 낮아지기는 어렵지 않겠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서 막 요 정도 사천만 원 이하의 점포들이 이런 점포들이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보여드릴 자리가 여기 삼익 아파트 단지에 있던 파리바게뜨 사례입니다. 어, 제가 알고 있기로 이게 파리바게뜨 일산 삼익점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지도상에서 베이커리 검색하면은 뚜레쥬르 대화역점이 있고요. 그 전에 있던 자리가 여기 씨유 있는 요 건물에 요 코너에 여기에 예, 파리바게뜨가 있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일단은 어, 지하철역이 대화역이 이렇게 있으니까 생활 동선에서 한 이만큼이 요런, 지하철역 쪽으로 가고 역 쪽에 여기 상가들 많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쏠리겠죠. 그러면 삼익 아파트, 아, 이게 삼익 아파트가 사백육십 세대, 동익 아파트가 육백사십 세대, 합하면 천백 세대지만 천백 세대 중에서 상당 부분은 이제 절반 가까이 삼분의 일은 남쪽으로 흐르면 이제 이쪽에 빵집 수요가 좀 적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길 건너의 아파트가 백팔십, 백육십팔 이러니까 세대수가 여러분이 보더라도 이천 세대도 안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데 빵집이 운영하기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옆 블록에 보니까 파리바게뜨 대화 성저점이라고 있는데, 그래서 이 자리가 결국은 폐점을 한 것이죠. 매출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이 점포는 아주 매출이 나빴던 점포로 알고 있습니다. 로드, 과거 로드맵 혹시 있는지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있네요. 자, 여러분들도 좀 낯설지 않나요? 파리, 앞, 옛날, 그러니까 옛날식, 옛날식이 아니라 이제 큰 대, 아주 대형 단지가 아닌 그런 아파트 단지에 이렇게 상가, 단지내, 해당 단지 내 상가에, 아, 파리바게뜨가 입점하는 사례는 많지가 않죠. 요즘 보면, 그죠? 예, 제, 요렇게 파리바게뜨가 있었는데, 막 매출이 내내 좋지 않았던 게 아닐까 하는 것이 제 추정입니다. 그래도, 그러더라도, 예, 한, 뭐, 칠, 팔 년 했네요. 아, 그럼 이제 우리 예상할 수 있는 게, 이제 최저임금이 올라가니까, 이를테면은 이제 그전에는 사천만 원 정도 팔았어도 인건비가 뭐 점주님이 직접 많이 뛴다 하고, 인건비가 다시 해볼게요. 매출의 십삼 퍼센트가 맞나요?
예, 십삼 퍼센트, 십삼 점 몇백 퍼센트 정도 잡았을 때 이 정도인데, 그럼 십삼이 아니라 십 퍼센트 정도로 아주 인건비를 줄여 나갔더라면 폐점하진 않았겠죠. 그죠? 그런데 이제 인건비가 오르다 보니까 이제 점주님께서, 어, 여기 사장님께서 어떻게 더 운영을 하실 수가 없게 되지 않았을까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어, 이천십칠 년 로드뷰까지 있는데 이천, 지금 이천십구 년에 보니까 깨끗이 폐점을 해버렸네요. 그래서, 음, 아마 최저임금이 최근에 오르면서 이렇게 폐점한 사례, 어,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어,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것은 앞으로 창업을 한다면, 아, 이와 같이, 어, 이천 세대가 확보되지 않는 자리, 주거지 상권에서는 이런 자리에서는, 어, 폐-, 출점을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것을 하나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여기는 교대점 자리입니다. 교대는 상권이 좋죠. 여기 보면 여기 아래층에 파리바게뜨 이 자리인데요. 여기 이 점포 굉장히 오래된 자리입니다. 보면은 굉장히 오래됐던, 예, 이천, 로드뷰 상으로 보면 이천구 년도에도 있었고, 이천십칠 년, 에이, 없네. 예, 십육 년에도 있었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됐던 점포죠. 그런데 이제 저는 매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근데 매출이 좋진 않았죠. 근데 저 자리에 왜 매출이 나빴을까요? 이제, 어, 매출이 아주 나빴던 그런 자리라기보다는 이제 상권에 비해서 매출이 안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월세는 높은데 이제 빵집 매출로 버티기가 좀 쉽진 않았을 것이고, 그 다음에 한 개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 권리금 줄 테니까 가게 넘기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는 제안도 받았겠죠. 그래서 이제 폐점을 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입지가 나쁘다기보다는, 어, 빵집 자리로 맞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상가 투자자 관점으로는 여기가 시세보다 좀 싸게 산다면, 그러니까 뭐 상가 투자처로서는 괜찮은 자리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권의 유효수요 성격이 주거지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특히 이쪽은 이제 초등학교가 없죠. 그러다 보면 빵을 먹을 이제 어린이들이 별로 없겠죠. 물론 이제 교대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을 보고 빵집 베이커리가 있어도 되지 않겠냐 했지만, 예, 학교만 가지고는 또 숫자가 좀 적고 흩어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자리 값을 못하고 이제 빵집이 폐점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사례는 이제 불광점 자리입니다. 어, 불광동에는 파리바게뜨가 굉장히 여러 개 있는데 이 자리는 이제 불광점이라고 아예 다른 자리입니다. 그 옛날에 이제 이렇게 파리바게뜨가 이 자리에 있었고요. 뭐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제 요, 요렇게 코너를 끼고, 이 완전 골목길 코너죠. 이제 이쪽 사람들이 이제 여기 파리바게뜨를 이용하려면, 음, 예, 무단횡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위로 건너서 이렇게 온다.
저라면 무단횡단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예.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자리가 그 전에 파리바게뜨 자리였는데, 어, 지하철이 연신내역이 여기 있으니까 이, 가, 이 중간쯤 사람들도 생활 동선이 이제 요 서쪽으로, 동쪽으로 가는 점포 쪽이 아니라 역 쪽으로 서쪽으로 가는 동선이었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요 뒤쪽 사람 일로 내려오느냐? 예, 그럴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또 횡단보도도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 사람들이 오는 숫자도 적을 것이고 요 안쪽에 세대를 가지고 먹고 살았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이제 현재 지도상의 베이커리 검색했을 때 파리바게뜨 독바위점이라고 하나 있네요. 그럼 요 자리는 요쪽 수요만 갖고 먹, 먹고 살았을 것 같은데 유효 수요가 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해서 한번 검색해 볼까요? 면적을 재해 볼까요? 한 팔만 정도 되네. 그죠? 팔만 더 위로까지 해볼까요? 여기서 오백 미터니까 이까지 다 넣었다 하더라도 십몇만 정도니까 십이만 정도니까 세대수는 예, 뭐 천 정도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만 제곱미터에 한 팔백 세대 잡았을 때, 아, 그러니까 천이 넘네요. 이천은 좀 안 되고, 그죠? 근데 이제 좀 멀죠. 그래서 좀, 이쪽 좀 너무 멀어서 사람, 빵사리까지 오는 사람들이 좀 그렇게 많지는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이 불광점이, 불광점은 제가 정, 단정적으로 말씀을 잘 못 드리겠어요. 어, 이게 지금 제가 톤이 낮은 건 이제 폐점한 점포 이야기하다 보니까 좀 마음이 안 좋아서 차분차분하게 말씀드려서 그런 거고요. 어, 지금 여기 이제 치과 자리 아래층에 파리바게뜨 옆에 요 자리가 지금은 씨유가 됐네요. 그리고 신축을 하면서 파리바게뜨가 폐점을 했는데, 폐점을 하고 그럼 새로 신축을 지어서 파리바게뜨가 다시 들어올까요? 지금 보니까 이게 한 개 필지 건물을 짓는 건 아니겠죠. 요거랑 요 뒷건물 요렇게 같이 두 개 합해서 지, 지으니까 이제 지었던 짓는 것 같고, 이거 볼까요? 네이버 지도로 이렇게 보니까 파리바게뜨, 설마 파리바게뜨가 다시 들어오려고 이렇게 큰 건물 짓진 않았을 것 같고요. 지금 들어왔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들어오지 않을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 예, 그냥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제가 좀 자신이 없어서 말을 못 하겠습니다. 예, 매출, 입지도 약간 아리까리한데 글쎄요, 이게 신축 상가 건물 들어갈까요? 예, 그 전에 매출을 아는 저로서는 어지간하면 입점은 안 할 것 같다는 것은 저의 예상입니다. 저도 사람이니까 예상치는 틀릴 수 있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연신내를 갔다 왔는데 간 김에 이거 이 자리 보고 왔으면 좋았을 건데 안 가가지고 지금 뭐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불광점이 다른 아까 앞에 두 개 점포와 비슷한, 아까 제가 이게 매출 구해진 거 있죠. 요거랑 크게 벗어나지 않는 매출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 매출이었기 때문에 어, 신축 건물이 월세가 아무리 아주 싸지 않다면 입점하진 않았을 것 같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이상 세계 점포를 보시면서요, 제 유튜브 구독자님들께서는 저런 폐점하는 점포의 사장님이 되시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프랜차이즈 점포 개발 담당을 오랫동안 했던 사람으로서 그 빵집을 하시다가 이제 잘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소매점 하시다가요, 한 번 망하면 다시 일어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있는 돈 다 털어서 빵집이든 뭐 했는데 한 삼, 사억 이제 손해 보고 나면, 손실을 보고 나면은 만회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불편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세계 점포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 그 우리나라는 자영업자 비율이 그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높은 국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쟁력 있는, 어, 경쟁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경쟁력이 대한민국의 경쟁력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고맙습니다.